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령 안에 거하고 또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요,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의 내용들이 종교적 행위로만 가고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게 되죠. 오늘 본문에서는 성령과 상관없이 종교적 행위와 또 율법을 강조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성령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는 크게 두 가지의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는요, 성령의 열매로서 사랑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특징, 성령의 열매인 사랑이 나타난다. 그래서 오늘 12장 1절부터 14절까지 등장하는 안식일 논쟁은요, 사랑이 핵심이 되는 내용인데요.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앞세우면서 맞냐 틀리냐의 문제로 접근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너무나 배가 고파서 그 이삭을 잘라먹는 제자들을 향해 안식일에 그래도 되냐, 너네 틀린 거 아니냐 논쟁을 벌이죠. 뿐만 아니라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 즉 그 손이 마비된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는데도 안식일에 지금 또 뭐 하는 거냐 라면서 율법을 어겼다고 또 예수님을 고발하고 심지어 이 사건으로 예수님을 죽이려는 계획까지 세웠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다라는 것이죠. 반면 진정한 안식일의 주인이셨던 예수님께서는요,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배고픈 자들을 먹이며 또 그들의 필요를 채워 살리셨고, 손이 마비가 되어 일상이 힘들었던 사람을 고쳐주셨고요. 또 그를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지속적으로 영혼을 살리는 모습, 성령께서 맺게 하시는 열매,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의외로 이러한 문제로 교회 안에서요, 갈등을 참 많이 겪습니다. 어떻게 그래요 하면서도요, 이 뭔가 율법이 중심이 된 규칙과 원칙을 고수하는 모습을 보이다 보면은요, 의외로 우리 안에 사랑이 결여된 모습들을 참 많이 발견을 해요. 한 가지 예로서 몇 년 전에 제가 그 어린이부 사역을 할 때요, 어린이 팀장들을 세웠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로 하여금 같이 기도하게 만들고 같이 또 팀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담당하시는 팀장 담당 선생님이 장기 결석자 문제를 가지고 아이들하고 논의를 한 적이 있었어요. 얘들아, 우리 교회의 원칙은 말이야, 6번 연속으로 빠지면 이 친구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는 제적 출석부에서 삭제를 해야만 해. 어떻게 해야 할까? 이 친구들 이렇게 오래도록 나오지 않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너희들 생각은 어떠니? 라고 했는데 아이들 안에 이제 의견이 분분한 거죠. 6번이나 안 나왔으면 이제 제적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제 한 녀석이 손을 번쩍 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얘는 굉장히 심각해요.
자, 의견을 내봐라. 누구야? 왜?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근데 이 녀석이 막 속상해하면서 그래요. 그 목사님이 지난주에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6번 안 낳았다고 빼버려요? 그거 아닌 것 같아요 하는데 모두가 숙연해지는 거죠. 근데요, 의외로 이런 모습이 많아요. 몇 번 안 나오고 어떻게 규칙을 어기고 원칙을 어기면 이렇게 뭔가 치리해야지, 뭔가 이렇게 우리가 규칙대로 해야지. 물론 원칙이 필요합니다. 최소한의 원칙은 필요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 그리고 또 성령 안에서 사랑의 그러한 어떤 마음 안에 우리는 어떠한 고민들을 하고 기도를 해야 될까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문제이죠. 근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요, 그렇게 해서 아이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장기 결석자 아이를 특별히 또 따로 명단에 놓고 기도를 했는데 돌아왔어요. 예. 제적시켰으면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그래서 우리는요, 함부로 또 인간적인 잣대와 판단으로 율법을 기준으로 하여서 영혼들을 향해서 이것을 그렇게 갖다 댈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좀 고민이 필요한 문제겠죠. 또 이렇게 성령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두 번째 특징은요, 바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즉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신다라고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그 권능을 통해서도요, 오늘 12장 22절에 나타난 귀신 들려 눈 멀고 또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시죠. 귀신이 떠나가고 한 영혼이 회복을 얻게 된 것이에요. 오늘날도요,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우리가 성령 안에 기도할 때에 어둠이 떠나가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것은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할 때에, 충만할 때에 나타나는 특징인 것이죠. 그렇다면 반대로 성령으로 살아가지 못할 때에는 어떤 특징들이 나타날까? 첫째, 사랑이 아닌 율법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맞냐 틀리냐 정죄와 판단을 통해서 영혼을 살리기보다는요, 영혼을 메마르게 할 때가 더 많다라는 것이죠. 둘째, 능력이 나타나기보다는요, 도리어 우리가 어둠의 권세에 끌려다니게 돼서요, 죄 가운데에 거하게 된다라는 거죠. 특별히 요즘 얼마나 많은 다음 세대들이 악화하는 세상의 문화와 죄악 가운데에 끌려다니고 있나요? 그러한 까닭에 우리는 더욱더 정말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요, 우리 다음 세대들이 성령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중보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안에 거해야 합니다. 성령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요, 어려운 개념이 아닙니다. 성령 안에 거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뜻합니다.
포도나무의 가지가 붙어 있으면 자연스럽게 포도 열매를 맺잖아요. 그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착 달라붙어 있으면 절로 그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친밀함을 누리고 있다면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이 부어주신 그 사랑과 또 권능이 열매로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죠. 영혼이 살아나고 어둠이 떠나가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일날 우리 청년들하고 굉장히 장시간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근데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또 진솔하게 마음을 나누다 보니까 대화를 통해서 깨닫게 하신 내용들을 실천도 해보고 싶어집니다. 이게 뭐예요? 바로 관계성이라는 거예요. 친해지고 보고 싶고 또 뭔가 서로의 내용들을 삶 가운데에 실천해보고 싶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뭔가 거창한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늘 그분과 대화하고 그분 말씀을 듣고 또 그분의 말씀 따라 한번 순종해서 해보자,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는 것. 그렇게 우리는 성령 안에 거하게 되고 더욱더 충만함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요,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내고 싶어서 지금 우리가 매일 성경을 또 한 장씩 나누고 읽고 있잖아요. 우리 청년들은 성경 통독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말씀으로 큐티를 하고 있고요. 또 우리 청소년은요, 우리 청소년은 성경 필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성경 필사 하려고 만년필을 샀다라는 친구도 있었어요. 원래 또 새벽 예배를 나오기 어려웠던 성도님들이 이 시간을 지켜내고 싶어서 삶의 우선순위를 조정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함을 누리는 2025년 한 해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성령 안에 거하며 성령의 열매인 사랑으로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또 살려내고요. 또 허락하신 권능으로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거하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회복의 여정으로 더욱더 인도할 수 있는 귀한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마태복음 12장 말씀을요, 오늘은 절이 좀 길어서요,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짐승 뼈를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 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두리니 그가 심판을 이방인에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평안하여 길을 꺾지 아니하며 꺼져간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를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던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 주시매 그 말 못하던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내 쫓지 못하느니라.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모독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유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라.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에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의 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말을 그가 땅끝에서 왔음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네가 나와 네 집으로 돌아가라 하고 넘어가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었고 실이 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